도화살은 타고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난 겁니다. 없는 도화살을 어떻게 만들어주리? 없는 인기 어떻게 만들어줘? 도화살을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자, 안녕들 하십니까요? 네, 오늘은 우리 점사를 보고 상담을 할 때 여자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물어봅니다. 어디서 점사를 받고 상담을 했는데 저한테 도화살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도화살이 있습니까? 또 도화살이 뭐죠? 그래서 오늘은 도화살이 과연 무엇일까? 또 도화살이 좋은 것일까? 나쁜 것일까? 자, 살 종류는 신살이 있고 악살이 있습니다. 악살에 들어가 있는 살의 종류는 무조건 나쁘다. 그리고 신살에 들어가 있는 살은 인간에게 도움을 주기도 한다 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 도화살은 신살에 속하기 때문에 인간에게 도화살이 있다면 마이너스보다 플러스적인 요인이 더 클 수 있다. 기본적으로 그 관상을 보고 사주를 볼 때에 도화살은요, 인기를 얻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도? 복숭아 도에 화, 꽃화자. 복숭아 꽃 향기가 멀리까지 그 향기를 뿜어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멀리서도 그 향기를 맡아서 끌려오게 만드는 게 도화살이라고 하거든요. 관상을 보고 사주를 봤을 때에 정말 연예인으로 인기를 얻고 사랑을 받는 분들, 도화살이 무진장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우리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있죠. 가끔 저는 누구를 무시하는 말이 절대 하는 게 아니라 우리들이 볼 때 있죠. 저 여자가, 저 남자가 말도 안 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비교 대상이 아닌 안 어울리게 더 멋진 남자와 함께 길을 걸어가고, 진짜 안 어울리게 너무나 멋있는 여자와 길을 걸어가는 이런 연인들, 그 여자분들은 또 그 남자분들은 도화가 되게 강한 거예요. 내가 150kg, 130kg 나가는 배가 쑥 나왔다 하더라도 내가 도화살이 강할 때는 여자분들이 나를 되게 좋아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도화살이 있다 없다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이쁘고 너무나 멋있고 너무나 잘난 여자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도화살이 없으면 인기는 꽝. 아무리 멋진 남자다 하더라도 도화가 없으면 인기는 꽝. 그래서 서울대, 연대, 고대 나온 멋있는 남자, 뭐 서울대, 음대, 뭐 좋은 데 나온 멋있는 그런 여자분들, 도화살이 없어서 시집도 못 가고 장가도 못 가는 남자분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 질문 하겠죠. 나 도화살 없는데 도화살 입고 싶어요. 나도 인기 받고 싶거든요. 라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도화살은 타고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난 겁니다. 없는 도화살을 어떻게 만들어주리? 없는 인기 어떻게 만들어줘? 도화살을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나만 알고 있는 도화살이 없어도 도화살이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고 있거든요. 그 방법이 궁금하면 나한테 찾아오면 알려줄게요. 자, 도화살은 무엇이냐? 무조건 있는 게 좋다. 너무 도화살이 하나도 없으면요, 시기 질투 욕밖에 안 먹어요, 뒤에서요. 근데 도화살 있는 사람들은 동성도 나를 이뻐해주고 사랑해주고, 이성도 나를 이뻐해주고 사랑해주고, 이런 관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예인 인기를 많이 얻어야 되는 직업이 아니다 하더라도, 일반 회사를 다니는 분들이다 하더라도 도화가 있다면 승진도 빠르지 않을까요? 왜? 괜히 이뻐 보여. 왜? 괜히 멋있어 보여. 왜? 괜히 똑똑해 보여. 왜? 괜히 더 성실해 보여. 정확한 건 무조건 좋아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에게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것. 그것이 아마 돈 아끼는 방법이겠죠? 왜? 성형수술 안 해도 되잖아. 참고로 난 도화살이 뭐 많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